안녕하세요. 의의나무 제스피스 사역장 최혜자입니다. 우리 제스피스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호스피스 사역을 감당하려 하는 자들입니다. 죽음도 삶의 일부분인데 쉽게 다가서기는 망설여지는 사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의의나무들이 필요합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세대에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으로 그들을 부축하며 지금부터 영원을 같이 사는 자들이 되고자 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지금 생명의 소중함과 존엄성을 같이 누리는 제스피스의 사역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